아, 이거 연막 제일 오른쪽, 아, 예.
하나 기절, 뛰는 거.
Pressure on the clay, carving out opinions, whisper that I'm winning. Force it every day, hide away from nothing, screaming out for something.
또 기절.
Don't know how to fool you no more.
시코르도 잘랐고요.
Miss the point in clear view, I'm sure.
형. 아, 너네 빨리 가라, 새끼들아.
Maybe we should argue till we find a meaning.
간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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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앞에 사람 있어, 앞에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두 명 있어. 이쪽으로 갈게.
나도 오겠다. 얘 나 째고 있다.
하나 기절. 하나 오른쪽 그 마시멜로 기절이고, 내 앞에 박스.
Under your affection, cursing my reflection. I know
박스 기절. 하나 더. 내 앞에. 기절. 그리고 박스 뒤에 연막.
담벼락. 주사이다, 이거.
기절.
있네?
하나 바로 아래.
하나 더.
두 명. 기절. 기절.
세 명, 세 명, 세 명. 기종이 바로 위. 두 명 남았어.
하나
응.
그렇지. 하나 이 층.
하나, 오케이, 확인.
기절. 이 층 하나 기절.
끝, 나이스. 아, 나이스.
김종이야, 다 먹었다.
꽤 많이 못 먹었어.
다 먹었어.
<laughs> 불 털면서 뒤에.
어디에요?
아, 씨발.
기절.
아, 씨발, 고라니 실패.
아, 못 잡았어? 개피.
어디로 갔냐?
기절.
아,
오른쪽.
발소리.
어.
기절.
어, 양쪽.
하나 기절.
양쪽, 양쪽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어, 차, 차, 차.
이쪽.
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.
제 거예요? 오케이.
뛴다. 아, 나이스.
아, 하나 남았어요. 앞에.
아, 우리 자기장 너무 좋다. 온다, 온다. 아, 너무 일찍 갔다. 왼쪽에 자기장 밖으로 돌려. 어, 좋다. 나이스.
고생하셨어요.